안녕하세요. 어나더마인드입니다. 오늘은 전원생활을 시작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왜 5년 이상을 버티지 못하고 실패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요. 전원생활은 도시생활에 지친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가슴 한구석에 갖고 있는 로망이자 꿈일 거예요. 정부의 귀농 귀촌 장려 정책과 맞물리면서 방송 매체에서도 중장년층의 이런 로망을 자극하는 콘텐츠와 정보를 생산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문제는 방송 매체에서 좋은 점만 계속해서 보여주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서울 중심지의 전셋값 정도면 전원해서 마당에 있는 내 집을 가질 수 있으니까 큰 고민 없이 과감하게 전원생활을 시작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이죠. 하지만 모든 것이 그렇듯 꿈과 현실에서 차이가 존재하는데요. 이 전원생활은 다른 것에 비해서 이상과 현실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런데 이런 걸 잘 모르고 시작하는 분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점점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그런지 여러 가지 얘기할 거 없이 딱 한 가지만 가지고 보자고요. 지역별로 전원주택 매물을 유심히 관찰해보면 굉장히 뚜렷한 특징이 보이는데요. 그게 뭐냐면 신기할 정도로 매물에 나온 주택의 70%에서 80%가 3년에서 5년 된, 그러니까 5년 이하의 주택들이라는 거예요. 물론 신축은 제외한 수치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어떤 개인적인 이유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전원생활을 시작하고 3년에서 5년 사이에 집을 판다는 거예요. 쉽게 보자면 전원생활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로 볼 수도 있는 거죠. 제 주변만 보더라도 전원생활 시작하고 5년 이내에 떠난 사람들이 많아요. 남들이 하는 거 보고 너무 좋아 보이니까 덜컥 계약하고 시작했다가 얼마 버티지 못하고 포기하는 거죠. 더 솔직히 말씀드리면 매매주택에서 5년차 주택이 많은 건 2, 3년차에 집을 내놓았는데 그게 안 팔려서 5년차까지 가게 된 경우가 많아요. 이런 현실을 보면서 그럼 왜 이렇게 전원생활을 포기하는 사람이 많을까 한 번쯤 생각해야 되는데, 전원생활이라는 꿈에 젖어있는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안 해요. 그냥 좋은 것만 보이는 거죠. 전원생활이 하고 싶으니까. 전원주택은 시간이 지날수록 집값은 계속 떨어지고 단가도 아주 심해요. 매매가를 한번 보세요. 초반 투자 비용의 반값이 대부분이고요. 은행 대출도 아파트에 비해서 반도 안 나오는 게 현실이에요. 집을 짓고 살기 시작하자마자 내 재산의 가치가 억 단위로 줄어드는데 마음 편안하게 감당할 사람이 있나요? 죽을 때까지 거기서 살 거라면 모르겠어요. 다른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의 재산 가치가 오르는 걸 보면서 배는 좀 아프겠지만 그래도 그럭저럭 살겠죠. 하지만 문제는 자산이 부족한 경우거든요. 갑자기 집을 팔고 다른 곳으로 가야 하는 사정이 생겼는데 집이 쉽게 팔리지도 않고 매매를 성공하기 위해서는 초기에 내가 들인 비용보다 훨씬 낮은 금액으로 판매를 해야 되는데 너무 아깝잖아요. 그리고 매매가 됐다 치더라도 그 돈으로 다른 곳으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힘들어도 참고 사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이렇게 수치로만 보더라도 전원생활을 시작한 80%는 5년 이내에 실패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더 궁금한 게 생기죠. 80%가 아닌 20% 안에 있는 사람들은 특별한 게 있을까요?
제가 알고 있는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경제적인 여유와 건강한 신체, 그리고 재택이 가능한 유연한 직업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녀가 있는 가정은 진학 문제에 대해서도 개인적으로 확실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공통점이 있었는데요. 이런 사람들 모두가 사전 준비를 충분하게 했다는 거였어요. 장점과 단점을 신중하게 받아들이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과 대안을 찾았다는 거죠. 그냥 너는 아파트 살아라. 그 정도는 견뎌야 전원생활을 하는 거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했던 것이 아니고 대안을 찾는 지혜가 있었던 거죠. 최소한 이 정도의 생각과 조건을 가지고 있어야 주변의 아름다운 자연이 눈에 들어오고 새소리가 아름답게 들리는 거예요. 생활비가 빠듯하고 아파서 걷기도 힘들고 매일같이 도시로 출퇴근해야 하는 사람이 어떻게 전원생활의 여유로움을 누리며 살겠어요. 평일에 일하고 주말에 잠자기 바쁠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현실적인 문제는 뒤로 하고 머릿속에 그려지는 행복한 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전원생활을 시작하고 실패할 확률이 높은 거예요. 처음에는 모든 게 신기하고 새롭고 막 캠핑하는 것 같고 그럴 거예요. 그렇게 신나서 힘든 줄도 모르고 1년에서 2년이 흘러가요. 그 시간이 조금씩 쌓이고 우습게 봤던 작은 불편함이 점점 어려움으로 바뀌게 되죠. 그리고 그 어려움이 심각한 문제로 바뀌게 되는 순간 해결을 못하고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그 시간이 평균 3년이니까 5년 이하의 전원주택 매물이 많은 거죠. 전원생활을 위한 준비가 충분히 안 된 사람이라면 절대로 시작하면 안 돼요. 행복한 상상에 빠지게 되면 문제점보다는 좋은 것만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단점들이 사소하게 보이고 참고 견딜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 거예요. 하지만 그건 단언컨대 완벽한 착각이에요. 전원생활은 여행이나 캠핑 이런 게 아니에요. 삶이에요. 그리고 생활이고요. 서두르지 마시고 완벽하게 준비하세요. 그리고 준비하는 동안의 갈증은 도시의 편리함을 누리면서 아름다운 자연 속으로 여행을 다니는 걸로 채우세요.